안녕하세요. 민솔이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배드워즈를 해볼 건데요. 제가 배드워즈를 올렸나 안 올렸나 해가지고 다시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. 자, 오늘 배드워즈가 업데이트 됐는데 바로 짜잔, 이거 알로테임. 근데 제가 이거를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제가 이거 사버렸어요. 그래서 내 로벅스 어떡해. 그래서 이렇게 사버렸는데 그래도 알로트가 은근 좋으니까 제가 한번 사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럭키블럭으로 출발하려 해요. 일단 사 인용으로 시작할게요. 아? 얘는 얼음 여왕이네? 일단은 여기 사물함에서 제가 지금 이거 하는 중이거든요. 이거를 얻으려면 계속 이겨야 돼요. 이걸 배드워즈 일 등 해야 돼서 이 등은 안 돼요. 네. 일단은 시작해봅시다. 됐나? 왜 안 해? 어, 됐다, 됐다. 이제 배드워즈 시작이고요. 아, 로딩이 좀 늦나? 아닌가? 뭐야? 왜 하늘이 뭐였지? 어, 뭐야, 뭐야? 뭐야? 갑자기 채팅이 열렸어. 아, 됐다. 자, 제 팀은 블루팀이고요. 아, 블루팀, 레드팀이고요. 얘 바, 얘, 얘랑, 얘랑, 그리고 한 명 더 없나? 없네, 없네. 세 명인데, 일단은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다이아몬드 얻어, 얻어서 철을 빨리 나온 다음에, 일단 블럭부터 할게요. 일단 침대를 먼저 막을게요. 침대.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에, 점프 점프한다. 귀여워. 자, 일단 계속 먹읍시다. 일단 이십 개로 블럭 사준 다음에 조금만 더 사자. 어, 들어왔다. 지금 로딩 너무 늦나 보다. 아마 사십팔 개 정도 사고, 그리고 다이아몬드 있는 쪽에 길을 만들도록 할게요. 아우. 어, 너무 춥겠나? 좀 옆으로 가자. 이렇게. 됐다, 됐다. 약간 이렇게? 그러면 아마 다이아몬드가 네 개 정도 있으려나? 아! 두 개? 두 개는 좀 안 되거든요. 이게 네 개 정도 있어야 돼서 일단은 이십 초밖에 안 되니까 좀 lucky block 한번 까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Lucky block! 아, 테슬라. 난 다시 가볼게요. 왔나? 아마 다이아몬드가 있을 거예요. 있나? 있나? 어, 있다. 이게 다이아몬드 이십 초밖에 안 되니까 빨리 나와요. 에메랄드는 막 오십 초. 어, 뭐야. 우리 좀 죽었어? 아이, 왜 죽어? 아마 그 화면 때문에 그럴 수도 있거든요. 어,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됐다, 됐다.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, 어, 좀 까마귀나 난리네요. 근데 어디서 다이아몬드야? 어디가? 어, 터졌다. 일단은 여기 조금 아홉 개로 조금만 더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얘들아, 이제 우리 철 빨리 나온다. 나는 알로트 내가 키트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괜찮. Bow please. 일단 물음표 해볼게요. Bow가 그 리본이란 뜻인데 그렇게 잘은 몰라요. 어, 친구야, 그거 벌써 다 쓸 텐데 아마. 일단 저도 다섯 개 요걸로 막아도록 할게요. 이거는 어 뭐야? 어? 이게 삼십사 개로 바뀌었네. 너무 비싸서 그런가? 일단 계속 하도록 할게요. 어 뭐야? 잘못 설치하면 너무 깨기가 힘들어. 아 이거 언제까지 깨야 돼? 으쌰 됐다 됐다. 아 아니네. 어 됐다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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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만큼 정도에 잠깐 막아주고 삼십사 개 삼십사 개 삼십사 개 빨리 착! 오게 이게 이게 그 요게 그 사십팔 개였고 이게 사십 개였는데 지금은 바뀌었나봐요. 너무 비싸서 그런가요? 아마 그럴 거예요. 여기는 내가 막을게. 위에. 위에. 그러면 이렇게만 막으면 끝이거든요. 일단은 제가 다이아몬드 한 개가 있기 때문에 저기 다이아몬드장에서 다이아몬드 얻고 오겠습니다. 공격도 올리고 해야 되니까 아마 지금 다이아몬드가 다섯 개 정도 있을걸요? 맞네. 그럼 일단은 이 다이아몬드 여섯 개로 공격 올릴 수 있으니까 공격 올리도록 할게요. 음, 너무 단단하면 안 되는데 어차피 알아서 터지는데 그렇게 딱 안, 안 돼도 되거든요? 일단 공격 올려줄게요. 음, 어, 그래도 다이아몬드가 저한테 와요. 업그레이드 했나? 한번 보자. 아, 업그레이드는 안 했는데 계속 철에서 다이아몬드가 오는 것 같아요. 아니면 누가 버린 건가? 일단은 계속 먹도록 할게요. 후, 근데 침대 너무, 너무 단단한데? 얘가 더 그 고기질이 더 안 되는 애요. 나는 감호부터 사겠습니다. 잠시만요. 됐다. 그리고 이거 침, 침대 경보기. 이게 막 사람들이 오면 침대가 경보되잖아요. 나 어차피 못 보실 것 같기도. 에메랄드 바로 얻고면 오십 초 안에 바로 오겠는데? 나 얘는 계속 먹도록 할게요. 애들은 <laughs> 벌써 다음으로 들어왔어. 나도 근데 먹었네. 아, 여기 다이아몬드 애들이 나왔는데, 여기, 여기. 야, 다이아몬드 먹어라! 다이아몬드 먹어. 어, 먹었다. 다이아몬드. 어, 뭐야. 튕겼어. 뭐야? 자, 이렇게 칼 사주고요. 일단 길을 만들었으니까 에메랄드를 얻으러 가볼게요. 길이 좀 위험할 것 같은데.
뚜뚜뚜뚜. 이게 여기로 가면 안 되니까 여기로 좀 길을 만들어 두도록 할게요. 한 개, 두 개, 그리고 세 개, 그리고 네 개. 어, 왔어. 얘들아, 왔어, 왔어. 얘들아, 왔어, 왔어. 왜 신경 안 써, 아무도. 근데 못 보실 것 같기도 하고요. 없, 없, 어, 어, 없네. 아, 그러면 왜 배를 왔지? 신기하네. 이거 못 지, 못, 못 지, 못 지나갈 거기도 하고. 나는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. 타박, 타박, 타박. 난 에메랄드 지금 여섯 개니까. 난 에메랄드, 어, 뭐야, 잠깐만. 이 상자에 넣으면 안 돼. 어, 개인 상, 개인 상자네. 어우, 그냥 상자지. 그냥 캐! 어, 먹물이다. 먹물은 좀 쓸모없어요, 여러분들. 난 다이아몬드 네 개 있어요. 제가 그 다이아몬드 칼 살 수 있거든요. 겨우 한 개야! 겨우 한 개밖에 없어. 어, 까마귀네요. 까마귀 좋죠? 까마귀, 어? 우리 쪽에서 내려온다고? 말이 돼? 응. 우리 쪽에서 내려왔어요. 이거 내가 먹을래, 얘들아. 저건 내 거. 아니, 이거 왜 먹어? 야. 내 거. 내 거야. 내 거야. 어, 총! 총 좋아요. 어, 어, 절벽. 나는 저쪽에서 다이아몬드 얻고 올게요. 오케이, 총, 이게 오십 데미지라는데 한번 두 발 컷이네. 이렇게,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, 이게 빵이야! 이게 보이시죠? 약간 총에, 이게 보세요. 이게 약간 펑! 이렇게 터지는 소리 날 거예요. 총에 보시면 돼요. 유튜브에서. 구독해 주시면 이렇게 펑 소리가 납니다. 펑! 자, 그러면, 어, 뭐야? 다이아가 뭐 벌써 했다고? 나 저 너무 빨리 했나? 잠시만. 나는 이거 열고, 연 다음에 티엔티도 잠깐 넣어놓고, 에메랄드요. 그리고 다이아몬드 칼. 이렇게. 그리고 까마귀 한번 날려볼게요. 애들이 어디 있는지. 아마 애들이 좀 멀 텐데 한번 볼게요. 이때, 이때, 이때. 일단 옐로우 팀을 하겠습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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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 발견했고요. 안돼! 아, 아까 내가 왜 여기 갔지? 나는 에메랄드 두 개고, 에메랄드는 넣어놓고 그 다음으로 두 개로 요 침대 경보기 한 번 더 사고, 그리고 좀 철도 먹어주고, 그리고 에메랄드를 얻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그 다이아 갑바, 다이아 갑바 사야 돼요. 길도 튼튼하게. 뭐야 너는? 빨리 오세요. 안돼 안돼, 제발 제발, please please please. 친구야, 나 살려줘. 누가 나. 얘들 없어? 바주카포가 우리 팀인가? 일단 계속 가볼게요. 얘들아 조심해. 나 철갑바도 아니야. 얘들아. 철갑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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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해. 나이스 철갑빵. 철갑빵. 일단은 오십칠 개를 알로트 살게요. 알로트 하는 사람이 많다. 이번 주 무료 됐는데. 뭐야? 왕칼이야? 뭐야 저거 빨리 얻어야 돼 얘들아. 저거 뭐야? 저거 저거 저거. <gasps> 보급이야 보급. 빨리 캐자. 나 혼자 캐야지. <gasps> 어 좋아 좋아. 나 혼자 캐게. 네? 아, 총 안 먹어. 이미 왜 있단 말이야. 위에도 있나 근데? 없네. 두 개밖에 안 떨어졌나? 얘들아 나 이거 얻었다. 이거 봐라. 이게 오십 데미지여서 한 번만 때릴 수 있다고 해요. 친구 도와주러 갈까? 얘들아? 친구 도와주러 갈까요? 오케이, 떨어뜨렸어. 자, 네 개 정도 먹고 방패 올리도록 할게요. 누가 올리면 괜찮아요. 다시 모으면 되니까. 그리고 이것도 열어야 돼요. 이거, 이거, 이거. 방패, 방패를 할까? 아니다. 일단 방패가 이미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그, 그 다이아몬드 네 개만 더 먹고 저거 올리겠습니다. 저거 약간 이상한 검정색. 그거, 그거거든요. 그 약, 막 전기 같은 거 올리는 거, 그거도, 그거, 그거, <laughs> 그거거든요. 그래서, 아, 왜 빵빠레 또 나왔어? 빵빠레 중복되고 있어. 총도 중복, 중복된다고 말이야. 근데 총이 좋은데 왜 아무도 안 먹지? 이건 왜 흘렸어? 일단 여기, 이거 아니지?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이거, 요거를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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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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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이렇게 마법 테이블 있잖아요. 이거, 이거, 이게 그거예요. 그, 그 이상한 검정색.
아, 근데 왕칼이 너무 안 좋다. 이건 쓰레기고. 이게 한 번에 부러져요. 이게 탁, 탁. 이걸 근데 왜 산 거야? 블루팀이 초록팀을 부셨다 하네요. 네. 일단은 올려준 다음에 이것도 사줄게요. 테슬라. 탁. 됐나? 됐다, 됐다. 일단은 팔십 개로 요거 한번 해볼게요. 기본. 아, 일, 레벨이 나왔네요. 에메랄드, 일단은 에메랄드가 지금 두 개니까 두 개로 풍선 사도록 할게요. 풍선, 풍선 일단. 음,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갑시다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일단은 요거, 요거 있죠? 요거는 상자에 넣을게요. 왜냐면 죽으면 안 되니까. 그리고 다이아몬드 검이 있으니까 괜찮아요. 헉, 보급이다. 또 보급 내렸어. 보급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내리지? <laughs> 뭔가? 왜, 그리고 우리 팀에 좀 가까워요, 이게. 보급이. 아닌가? 아, 총 중복. 중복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뭐야, 순간이동했는데 어디로 된 거야? 잠깐, 나 꼈어. 창. 어, 근데 이거 어떻게 가지? 나 블록이 좀 없거든요, 좀. 하, 떨어져서. 지금 우리 팀 쪽이 저기거든요? 원래 괜찮았나? 잠깐. 됐다, 됐다. 일단 블럭이랑 이거 있으니까 조금. 어, 일단은 가, 다 가도록 할게요. 아, 생존해야 돼. 어떡하지? 이제 블록이 없어요. 일단 만들어진 길부터 계속 가볼게요. 이거 들고. 아니다, 그냥 풍선으로 갈까? 풍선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. 네. 풍선으로 간다. 어, 우리 팀이다! 친구야, 나야, 나. 아, 우리 팀도 여기 있었네. 아, 이거 저거 깔아놓은 건가? 와, 살았다. 근데 왜 이거 안 켜지냐? 아, 뭐야, 안 켜져. 나는, 어, 깜짝, 깜짝. 이거 뛸 수 있나? 어, 뛸 수 있다. 난 풍선이 섰기 때문에 풍선 쪽 한 개 더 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풍선 샀습니다. 못 살겠다, 진짜. 풍선 때문에 살았어. 야, 야, 풍선 때문에 살았네.
이게 막 순간이동 하잖아요. 이거 깨면 좀, 막 조금 노란색 그거 노란색 lucky block도 막 순간이동 하잖아요. 그게 팀 부시라고 순간이동 하는 건데, 근데 그게 길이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하네요. 블럭 백 개. 오케이. 나는 근데 보금이 벌써 애들이 다 깼나? 일단은 에메랄드 세 개로. 어 뭐야, 얘 또 껴서 죽으면 안 돼 얘들아. 껴서 이게 껴면 좀 피를 자거든요. 일단은 에메랄드 아 열두 개. 아 다이아몬드 열두 개 모아야 돼. 아 그래, 이게 철에서 에메랄드가 나오거든요. 그럼 좋잖아요. 빨리 열두 개 모으도록 할게요. 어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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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 냠냠냠냠냠냠. 삼십일 개. 일곱 개. 내가 아까 나왔나 보다. 다이아몬드 대박. 열한 개예요. 두 개만 더 모으면 되거든요. 아닌가? 아니다. 한 개만 더. 팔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블루팀 블레이즈 칼인데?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이길 수 있어. 에메랄드 나오게 할게요. 애들이 업그레이드 하면 어떡하지? 다른 거 사야겠다, 그러면. 애들이 하니까. 왜 덫을 저거 아이템 안 먹어? 총까지 안 먹어, 애들이. 어, 근데 떨어질 뻔. 어, 뭐야. 갑자기 갑옷이 빛나고 있어, 얘. 원래 좀 까맣는데? 이렇게도. 좀 이렇게. 과연 업그레이드 했을까? 아니다. 음, 음. 일단 이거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주고, 그러면 에메랄드가 나오겠죠? lucky block도 나오고, 이렇게 나옵니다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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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<gasps> 에메랄드! 대박! 어. 이거 일단 팔십 개 넘었으니까 이거 한번 이렇게. 아, 쉴드 짠! 그래도 괜찮아요, 쉴드잖아. 일 레벨이어도. 나는 계속 먹을게요. 두 개. 꽝꽝꽝꽝. 백이십 피. 에메랄드가 나왔네요. 근데 친구가 먹어버렸네. 이 나쁜 놈! 아, 왜 친구가 왜 먹어?
헉, 창, 창, 창. 지금 창 여섯 개째예요, 여러분. 어, 왜 창 안 먹어지지? 왜 안 먹어져? 뭐야? 버그인가? 한 개 먹도록 할게요. 이게 에메랄드가 럭키블럭이랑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
샤워 먼저 하고 먹을게.
일단은 가무 사주고 닭값
샤워하고 먹을게.
그리고 아, 전기는 좋긴 한데 고장이 일이라는 것. 일단은 I need 마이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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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마이크? 마이크가 왜 필요해? 너 녹화 중이니? 나도 녹화 중인데. 나는 일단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하도록 할게요. 오리를 소환할게요. 오리. 딱따라 딱딱. 딱따라 딱딱. 오리 소환해주고 오리를 소환했습니다. 아, 근데 오리가 너무 귀엽단 말이야. 귀요미, 귀요미. 나도 귀요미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. 나는 다이아몬드 두 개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. 여기는 어, 한 개도 안 먹었네. 나는 lucky block 까주고. 아, 방패는 좀 안 좋아, 뭔가. 피는 달긴 한데 피가 조금만. <gasps> 네, 네, 옐로우팀 왔어, 얘들아. 자리 바꾸기? 응, 안 통하죠? 어, 떨어졌어. 자폭했는데? 누가 자폭했어? 우리 팀이야? 설마? 설마? 뭐야? 오, 오리가 가고 있어요, 갑자기. 어, 오리 블럭 설치하는 거 봐봐. 저 보, 보이시죠, 여러분? 어? 오리가 떨어졌잖아. 바보리! 타임 나네. 나는 다이아몬드 십육 개로 이거 올려주고 계속 먹도록 할게요. 에메랄드 한 개만 더, 아니, 아니, 그, 세 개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, 지금. 근데 이게 에메랄드가 처음 나, 마, 나올 때, 철에서 그때 좀 늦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일단 여기서 먹도록 할게요, 에메랄드는. 계속 먹어줍니다. 한 개만 더. 한 개만 더.
오케이. 어, 뭐야. 그러면, 아, 근데 저거 왜 보급이 안 깨져요, 저거. 얘들아, 그거 안 깨진다. 안 깨지지, 얘들아. 안 깨져. 안 깨지지. 어, 뭐야. 안 돼, 화면. 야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이게 화면이 이렇게 되니까 좀. 우, 하필이면 녹화 중일 때야. 일단은 이거 다 끝날 때까지는 할게요. 십 초 뒤에 베드가 다 부러진대요. 아, 그럼 나 죽는 거 아니야? 화면 때문에? 망했다. 여덟 개니까, 음, 풍선이랑, 아! 풍선이랑, 잠깐만, 이거 사버렸어. 괜찮아. 고급. 어, 이게 뭐지? 뭐야? 속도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. 오, 좋다. 살짝. 우리도 소환해주고. 우리, 가라! 일단은 십 초 뒤에 다 풀어지니까 요거, 요거 쓰도록 할게요. 냐냐냐냐냐냐, 어차피 죽어도 상관없거든. 어? 우리만 지금 네 명인데 이길 수 있을까요? 친구야, 우리 이길 수 있을까? 근데 얘는 알로트 벌써 다 있네. 아직 결국, 결국 한 마리밖에 없어. 어? 주황색 있나? 주황색 있네. 나나나나나나 톡톡톡톡톡톡. 가자, 가자. 뭐야? 뭐 나왔지? 아, 럭키블럭에서도 이게 나오네? 신기하다. 아, 제발. 아, 아까 점프부츠 나왔는데 친구가 먹어버렸네요. 괜찮아요. 우리 친구가 잘 있으면 되니까. 점프부츠가 은근 좋거든요. 어, 깜짝아, 뭐야? 뭐야, 살려줘. 안 돼. 야, 야, 괜찮아? 야, 야, 어떡해. 괜찮아, 우리 알로트가 있잖아. 나는 잠깐만, 다이아몬드 근데 지금 다 썼냐? 에이. 다이아몬드 벌써 다 썼어. 이거 버려. 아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다이아몬드 이제 버리고 이거는 좀 쓸데없거든요. <gasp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살았어. 나는 다, 어, 뭐야. 안 돼. 풍선 탈출. 안 돼, 제발. 살려. 안 돼. 으악. 친구 잘 싸우고 있어요. 오, 우리 친구. 어, 야. <laughs> 지금, 지금 친구가 한 명 남았거든요? 어떡하냐. 음, 친구야, 힘내. 자, 그래서 오늘은 배드워즈를 해봤는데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. 일단 관전 중에서 친구가 잘 이길 수도 있으니까 한번 관전해보도록 할게요.
근데 이 친구가 지금 얘가 이 그 감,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, 그 알로체 약 막 이런 거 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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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트가 엄청 좋은 거여서 그래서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제 초록팀은 탈락이고 제 옐로우팀이 에메랄드 칼이거든요. 그 유지. 그래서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. 일단 방패 물약 먹는 게 중요해요. 먹을까? 방패 물약을 안 먹는 것 같은데? 어, 먹네? 뭐 일단 먹어요. 방패 물약. <gasps> 저 망치 세트 아닌가? 잘 모르겠네. 네. 음, 네. 그냥 계속 관전할게요. 제가 지금 이게 화면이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좀 볼게요. 예, 이렇게, 이렇게 좀 볼게요. 잘한다. 근데 그림팀에서 뭐 하는 거지? 그린, 어! 에메랄드 칼! 대박! 에메랄드 칼을 샀어요, 뭐. 왠지 얘가 철칼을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. 와, lucky block도 많다. 한번 뭐 나올까요? 기타, 총, 총 좋죠. 바나나. 지금 다 캐는데 뭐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거든요. 총 또 나왔네. 중복 나왔어, 중복. 아까 근데 그 돌칼, 돌칼이래. 그 돌도 나왔거든요. 근데 지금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뭔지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, 뭔가. 왠지. 그냥 좀 정리하고 있는 건가? 인벤토리. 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게 이렇게 안 보면 뭔가 제가 움직이는 느낌이에요. 달려라! 이렇게. 와, 근데 에메랄드 검을 샀다는 게 너무 신기해. 네, 저도, 저도 언제 사, 샀는데 바로 죽었어요. 네. 근데 뭔지는 모르겠어요. 블록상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고, 저는 백 명까지 구독, 백만 구독, 좋아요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안녕!